안녕하세요. 에이치엘비 장중에 한번 이제 켜봤는데요. 오늘 흐름이 좋죠. 분봉으로도 보면은 이렇게 에이치엘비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스닥 차트랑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고, 일부러 보면은 오늘 같은 이렇게 상승하는 날의 호가창이랑 차트는 눈에 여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에 많죠. 매물대가 위에 이천 주씩 이렇게 박혀있고 밑에가 오히려 더 적습니다. 이런 것들 익혀두면은 어, 상승 패턴을 이제 학습할 수 있고요. 자, 오늘 보려는 건 이게 아니라, 자, 다트에 들어오면 케이피에스라는 게 있는데 이월 십일에 공시가 나왔습니다. 오늘이죠. 이월 십일이면은. 그래서 무슨 공시냐면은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입니다. 어이구. 자, 그래서 계산, 계약 내용을 좀 보면은 뭐 양도인은 그 기존에 가지고 있던 최대주주 분들이겠죠. 송준호 외 이인, 송준호, 김종호, 강재훈 이렇게 있었습니다. 송준호라는 분이 칠십삼만 주를 가장 많이 들고 있었고, 이분이 이제 팔았어요, 주식을. 그래서 누구한테 팔았냐? 도죠. 매도할 때 도자입니다. 매수할 때 숫자입니다. 양수인에게 팔았어요. 그 분들이 둠밈 외에 일 인 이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내용을 보니까 둠밈이라는 회사가 가장 많이 샀고 대략 오십팔만 주, 네, 우림투자조합이 이렇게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베일에 쌓여 있죠. 이 주식회사 주주들이 또 있을 텐데 누군지 모르겠고, 우림투자조합도 이 조합에 조합원들이 또 있겠죠. 그래서 네, 이렇게 그 대표적인 그 이름으로 있으니까 안에 구성된 사람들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알려주는 기사를 제가 발견했기 때문에 가져온 건데요. 자, 뜬금없이 왜 케이피에스냐? 제가 이걸 봤기 때문이죠. 기사가 나왔습니다. 최대주주 교체, 케이피에스, 제이에이치엘비가 목표. 딱 이 제목만 보면은 아, 이거 기자가 에이치엘비가 이제 인기가 많으니까 에이치엘비 이름을 팔아서 케이피에스 기사를 썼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내용을 보면은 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한번 내용을 같이 볼 건데요. 그래서 일단 내용만 보면은 뭐 케이피에스가 바이오 기업으로 사업을 확장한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케이피에스 내용이죠. 그런데 이제 그 다음 한 문장이 우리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인수한 이제 최대 주주의 면면이 에이치엘비의 전직 임직원들이기 때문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뭔가 그 냄새가 나죠. 뭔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좀 더 읽어보면은 이제 아까 봤던 둠밈이나 우리 투자조합이라고 있는데 여기에서 내려가 보면은 자, 법인의 이제 투, 주주와 투자 조합원, 이 조합원은 전직 핵심 경영진이자 뭐 개발 주역인 김석철 박사와 김하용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대표가 있다고 합니다. 아까 봤던 공시에서 이제 그 투자 조합원에 대해서는 알려주지 않았지만 기사에서는 조금 더 이제 기자가 조사를 해가지고 알려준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뭐 기자가 조사를 했을까요? 아니면은 제 생각에는 이런 내용들은 여기서 이제 찔러준 걸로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기자가 조사한 거라기보다는 야, 우리가 여기다 투자했다라고 뭐 알아, 알아서 이렇게 정보가 넘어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 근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이제 차트 먼저 보면서 같이 보면 케이피에스가 그래서 오늘 이 기사, 기사로 인해서 또 급등을 하고 있죠. 근데 케이피에스 시가총액을 보면은 칠백억입니다. 기자가 그 최대주주 변경 공시를 읽고 그 내용을 보고서 이제 기사를 쓸 때 시가총액 칠백억짜리 기업에 대해서 그렇게 자세히 조사를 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에이치엘비 뭐 관련 사람들에게랑 뭐 친분이 있는 기자가 이제 이런 내용들을 전해 듣고 쓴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칠백억짜리 이렇게 거래량도 별로 없었던 그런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왜냐하면 최대주주 변경 공시는 상당히 다른 기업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유독 케이피에스만 이렇게 따로 언급을 해주는 이유는 뭔가 또 다, 다시 다른 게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예전에 넥스트 사이언스도 에이치엘비 뉴스에 살짝 언급된 적이 있죠. 그때 이제 눈치를 채고 그 넥스트 사이언스를 이제 투자하신 분들은, 저도 그때 그 기사를 같이 본 기억이 있잖아요. 같이 분석을 해드렸는데 한 이때쯤이었나? 이때쯤에 아, 에이치엘비죠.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가 이제 상승이 거의 끝나갈 때쯤, 이쯤에서 이제 넥스트 사이언스가 언급이 됐었죠. 넥스트 사이언스, 넥스트 사이언스. 그러고 나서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죠. 넥스트 사이언스가. 이때도 기사에 이제 언급이 됐는데 넥스트 사이언스가 갑자기 그 연고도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 뭔가 같이 한다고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뭔가 해서 찾아보니까 결국에는 관련이 있었죠. 넥스트 사이언스가 에이치엘비, 그 다음에 진양호 회장님이랑 관련이 있는 기업이라는 게 부각이 되면서 같이 이제 에이치엘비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상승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 십일 오늘에는 갑자기 뜬금포로 이제 케이피에스가 에이치엘비랑 엮이게 되었죠.
그래서 일단은 봤을 때는 에이치엘비 전 이제 임직원들이 이제 투자를 하는 회사다가 되는데, 또 나중에 이어지면은 뭐 에이치엘비와 어떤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그런 부분도 생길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반응을 보이는 거겠죠. 그런 게 아니라면은, 그러니까 에이치엘비의 저력을 믿기 때문에 뭔가 넥스트 사이언스처럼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오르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뭐 이렇게까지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할 이유는 없었죠. 그래서 기사 내용을 조금 더 마저 읽어보면은 이분들의 경력을 알면은 어, 이후 예상해 보기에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확실히 말씀드릴 거는 진양곤 회장님이랑은 관련이 없다는 것. 왜냐하면은 이들은 이제 세 명인데 진양곤 회장님이 아니라 뭐 김상철 박사, 김하용 어, 대표 막 이런 분들이거든요. 진양곤 회장님에 대한 이야기는 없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이제 이전에 에이치엘비 그 스톡 옵션을 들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오백오십억대의 돈방석에 앉은 이력의 소유자들이다, 이렇게 말이 나왔고, 기사는 또 이렇게 써주네요. 이제 케이피에스 인수 전에 엠앤에이 업계에서 어떤 회사를 인수할지 관심이 높았다라는 말도 있었죠. 아, 제가 그 진양곤 회장님 측근들에 대해서 옛날에 한번 영상에 다룬 적이 있는데 엠앤에이 전문가들이 상당히 많죠. 진양곤 회장님 자체도 엠앤에이 고수인데 그 주위의 측근들도 엠앤에이를 엄청나게 잘하시는 분들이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 계속 임원직을 유지하는지 아니면은 지금 나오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떤 뭐 그분들이 여기 섞여 있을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가지고 뭐 관심이 높았다, 그래서 늘 관심의 대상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네요. 어쨌든 뭐 투자 관점에서 보면은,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어, 에이치엘비라는 거를 이제 선택한 것들은 이제 이분들의 뭐 통찰력이었겠죠. 에이치엘비를 선택한 것. 그래서 한번 성공한 이후에 그 다음에 찝은 게 케이피에스라는 거죠. 그래서 케이피에스도 뭔가 있기 때문에 이들이 또 찝어서 투자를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하는 거고, 한번 성공했던 투자자의 입장으로 이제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는 이제 이분들은 이제 박사잖아요. 그리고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대표. 그러니까 일단은 바이오에 대해서는 전문가라는 거죠. 그 코스닥에서 지금 거의 시가총액 그 상당히 높은 에이치엘비가 몇이죠? 지금 코스닥 이 위인데, 어, 그분들이 이제 찝은 바이오 쪽으로 가려고 하는 회사니까 뭔가 이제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들게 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자기들이 이제 그 성공했던 방법, 그리고 배웠던 방법들을 활용해서 케이피에스를 인수 후 바이오 신물질 및 신약 개발 상용화. 이거 완전 에이치엘비랑 똑같죠? 에이치엘비랑 똑같은 방법으로 지금 또 이제 한 번 더 재차 이제 그 투자를 진행하려고 하는 거고, 또 갑자기 제 느낌이 또 드는 것도 하나가 이제 진양고 회장님은 넥스트 사이언스를 또 하나 밀고 있잖아요. 지분이 이제 최근에 또 추가를 계속 했었고, 이분들은 이제 요게 이제 진양고 회장님 없으니까 아니면 진양고 회장님 밑에서 지금 진행이 되는 걸 수도 있는데, 이분들은 또 진양고 회장님을 빼고 자기들끼리 또 새롭게 또 바이오 이런 쪽으로 하려는 게 아닌가 생각도 들고, 아니면 다 같이 하는 걸 수도 있고. 아무튼 에이치엘비는 뭐 연결된 게 진짜 많습니다. 뭐 넥스트 사이언스 그 밑에 또 단디바이오랑 여러 가지 자회사들 엄청 많고, 그 다음에 지금 또 상장사 중에 케이피에스 쪽으로 또 에이치엘비 관련주가 또 연결되고, 그래서 상당히 여기저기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아침에 딱 보니까 이게 떠가지고 뜬 지 얼마 안 됐죠. 이월 십일 열한 시 이십일 분이니까 이거 바로 올리면은 바로 빠른 정보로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